기초연금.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다들 관심 있으시죠? 근데 나는 재산이 좀 있어서, 나는 월급이 좀 나와서 못 받는다고 그냥 포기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근데요, 실제 계산을 해보면 생각보다 받을 수 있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오늘은 2025년 기준으로 현금은 얼마까지, 집값은 얼마까지, 월급이 얼마까지 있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기초연금 기본부터 볼까요? 만 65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 하위 70%가 받게 되는데요. 2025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228만 원, 부부 가구는 월 364만 8천 원 이하라면 수급 대상입니다. 이 금액 이하라면 단독은 월 34만 원 조금 넘게, 부부는 각자 27만 원 정도씩 합쳐서 54만 원 넘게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소득에다가 재산까지 합쳐서 소득인정액이라는 걸 계산하는데요. 바로 이 소득인정액이 기준 이하라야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소득인정액 어떻게 계산할까요? 공식은 이렇습니다. 소득평가액, 재산의 소득환산액, 그리고 고급자산 여부, 이렇게 세 가지를 보는 거예요. 먼저 소득평가액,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 연금소득 같은 걸 다 포함합니다. 근데 근로소득은 특별히 혜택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112만 원을 빼주고 초과분의 30%만 반영합니다. 예를 들어 월급이 200만 원이다. 그럼 112만 원 빼고 88만 원이 남죠. 이 88만 원의 30%만 잡히니까 실제 반영액은 26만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즉, 근로소득은 정말 유리하게 계산됩니다. 다음은 재산의 소득환산액입니다. 집이나 토지, 자동차, 금융자산 같은 걸 모두 합산하는데요. 대도시는 기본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 8,500만 원, 농어촌은 7,250만 원을 공제해줍니다. 금융자산은 또 따로 2천만 원 공제합니다. 이렇게 공제한 나머지에 환산율 4%를 적용하고 다시 12개월로 나눠서 월 소득으로 바꿔 계산합니다. 마지막으로 고급자산, 4천만 원 넘는 자동차나 골프 콘도 회원권 있으면 기초연금 대상자에서 탈락합니다. 그럼 현금, 재산, 소득별 시나리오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금만 있는 경우에요. 예금이나 적금만 있고 다른 소득이 전혀 없다고 가정하면 단독 가구는 약 7억 원, 부부 가구는 약 11억 원까지 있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100% 감액 없이 전액 받으려면 단독은 6억 원, 부부는 9억 5천만 원 정도까지예요. 생각보다 꽤 여유 있죠?
이번엔 집이나 땅 같은 재산만 있는 경우입니다. 중요한 포인트, 실거래가가 아니라 공시가격으로 계산한다는 점이에요. 대도시 기준으로 보면 단독 가구는 약 8억 2천만 원, 부부 가구는 약 12억 3천만 원까지 기초연금 수급 가능. 전액을 받으려면 단독 7억 1,600만 원, 부부 10억 6,500만 원 이하입니다. 특히 전세보증금은 주택 소유보다 불리하게 잡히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다음은 월급만 있는 경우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근로소득은 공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단독 가구는 월 437만 원, 부부는 무려 745만 원까지도 기초연금 수급 가능해요. 전액을 감액 없이 받으려면 단독 388만 원, 부부 666만 원 정도까지입니다. 역시 근로소득이 제일 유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 무료 임차소득입니다. 자녀명의 집에 공짜로 살고 있다. 그럼 시가 표준액이 6억 원 이상이면 월세 산정에서 소득으로 잡힙니다. 둘째, 보험 해약 환급금. 연금보험이나 생명보험은 물론이고 화재보험, 실손보험까지도 다 자산에 포함되어. 셋째, 증여재산입니다. 2011년 7월 이후 자녀한테 증여한 건 10년 이상 지나야 소득인정액에서 완전히 빠집니다. 이 부분도 잘 모르고 있다가 불이익 보는 분들 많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제도 하나, 소득 역전 방지 감액제도입니다. 소득인정액에 기초연금을 더했더니 기준을 초과한다. 그러면 초과한 만큼만 깎이고 일부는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아슬아슬하게 기준을 넘는다고 해서 전액 탈락은 아니라는 거죠. 자, 정리해 드릴게요. 현금만 있다면 단독은 6억, 부부 9억 5천까지, 부동산 재산만 있다면 단독 7억, 부부 10억 6천까지, 근로소득만 있다면 단독 388만 원, 부부 666만 원까지. 이 정도면 기초연금 전액 100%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대상이 된다는 거 느껴지시죠? 그래서 무조건 나는 안 되겠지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꼭 직접 계산해 보시길 권합니다. 가까운 행정복지센터, 복지로 홈페이지, 국민연금공단 상담 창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